저 팁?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치부죠. 위크! 어 지하치기. 아 잠깐만. 상대 소가원. 나이사. 이게 아 이게 이렇게 돼? <laughs> 기분 존나 나쁘네 이러면 잠깐만 다이브는 계속 안돼 나이사 참 좋네 리신 노군이야 이 새끼 언제 육급 보? 리신 육레벨이 이미 큰일 날 거? 김영아 SRL 때 연습해야지 지금 연습해서 뭐 할래 칼리스타 응? 훈좀 낮아 아 키가 움직임 너무 좋은데 그냥 사랑스럽네 그냥 아이고 죠. 맛있죠? 맛있죠? 저리풀 먹었죠. 최기명. 나이 사. 맛있다, 소년 과장아. 응? 맛있어. 어. 아, 내 비에고만 할까? 비에고 왜 이렇게 좋을 것 같지? 야, 리신보다 한 두세 배 좋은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지금 비에고. 근데 빡쳐갖고용 칠만한데. 어, 야, 이몸이 치는데? 가자. 이제. Level Level 다이스. 게이야 여기 범인녀나. 나이 사. 이거는 바텀 잘하니까 혼자 먹게 하자. 이걸 들어온다. 화이스 히도아 그래도 요번 파할줄 아는 챔피언 들이 있 어서 다행 음, 이다. 책임친형이 새끼, 지 새끼 같은경노는아되긴 한데 공도 옳고 불멍 군님별풍 대놓 고올라게 감사 합니다. 나 대시형, 안녕 하 세요. 이 정도면 꼴이 좋아요. 아주 도련님, 오케이, 이거 나왔고, 후. 아, 근데 진짜 지금 친추 받으면 안 돼. 아, 불안해, 몰라, 아무도 안 받았. 나도 몇개제고 받아가지고 지은 거긴 해 내가 그걸 돈 주고 제보를 이렇게 권유한다니까 이번 주에 첼갈것 같긴 해 300점만 올리면 250점? 300점? 근데 요즘 진짜 근데 솔랭 좀 재밌는 게 요즘 좀 클린하긴 해요 복귀했을 때보다 훨씬 그냥 지금 솔랭 할만나 뭔가 꼬르몬 판이 몇 바, 바, 한열 바, 판에 한두 판? 한 10판에 한두판 정도밖에 없어 뭔가 요즘 그냥 약간 다 열시, 옛날 열심히 하던 그 느낌 나갖고 재밌어 솔랭 라데시 오빠 랜드 할래. 누구 배리야 혹시 휴디마? 나뭐 정글로 가야 되냐? 김민이 물어보려고 탑. 안에 아, 탑은 안할 듯? 하면은 하면은 정글 할 듯? 구동을 몰라. 김민희 정글로 김태민이랑. 음. 아 이거 오늘 그 컨디션이 진짜 1 0퍼가 아니긴 해. 어제 술 먹은 음주 머 뭐, 음주해가지고 아, 오늘 솔랭 할게 효디마 아, 컨디션 좋을 때 할게. 오데카이. 아니 오늘 아 아니, 어제 음주 있을 때매 그래. 쫄이 그래. 그래. 아니라 다음에 하자 효디마나 지금 컨디션이 오늘 안 좋아. 킨가만 이 사람 뭐야 찐이냐? Just like that! 아 근데 우리는 왜 프로가 없냐? 아 오랜만이구만 라디오헤드. 야 그만큼 에메랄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지. 근데 우리 미드 하우형이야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어제 술 조금만 먹었지. 아 아 진짜 보험이 아니라 고 맞아요 아 존나 야비하게 한다 캐틀 니코 빨로 들어온다 에이 에바지 레드웨에 강제 방갈이긴 한데 바텀이 뭐 잘하길 기도해야지 쩔수 있나 요 거반가렵시다 레드웨드님 에헤이 반 가르죠 오지말고 도서넘기세요 에헤이 이 사람아 에이 에헤이 에헤이 이러면 괜찮죠? 학기를 풀었죠. 야미 W. 나 블루 두 간다. 야나 블루 두 간다. 시크릿 씨 막아줄 것 같아. 나두 간, 이거 먹는다. 야미 <목소리> 계산서 끊어보면은 내가 이득이지 어떻게 카직스가 이득이야 블루까지 먹혔나? 바텀 비 웨이브 때 다이브 할수 있는게 원래 베스트인데 다이브 각을 못 낸게 너무 아쉬운데 아, 내 일부러 이거 롤랜드 볶아 먹으려고 나한테 질라고 하는 거 아니야? 왔던 거 진짜 미안해. 나못 봐줘. 나 카직세야. 진짜 미안해. 여기 교전에서 탑을 한번 찌르고 이득 보면 좋은데, 어? 아, 씨다 이러면 나가리기. 하우 형이 믿어 지금 좋아요 시어스 하우 형. 어 요건 좋은데요. 쇼자 아니야? 다섯 명다 와가지고 짤수긴 하다 저직스 상당 잘 되고 있어 나빼도 차갑게 해야 된다 차갑게 지금까지 차갑습니다 저직스 그래도 유충 하나 빼먹어서 이걸 뭐 어떻게 하자고 날 부르는겨? 부르는 포기하고 이 턴으로 바텀이 받았어 나에드아 W 안 나갔어 와 W 나왔으면 잡았는데 근데 노플이었었어 신더라 잡아야 되긴 했어 한 번은 아 근데 성장 지금 카즉스 좋아? 이러고 할만해 아육유충 주고 저 텐제이스 저거 게참나 보네 나이스 코브는 네. 빡세고 아 근데 제이스 잡을 수 있겠지? 제이스가 너무 무서운데 어디겠는데휴 히토, 자, 토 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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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히 히토, 신데라 풀 빠지거나 죽는데 신데라 한턴 봐줘야 될것 같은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나이스, 미드 뚫었다. 이러면 괜찮다. 아, 이게 아니죠? 아, 여기, 아, 여기 빼야빼야 아, 근데, 시바, 이거 볶아 먹기 같은데, 아니도 이거 랜드 안 할게요. 어. 아, 야, 좀 맞춰라, 엘리스야. 저좀 세요, 아저씨. 풀, 풀쓸풀 풀 있냐? 아래쪽, 아, 뭐야, 나 W. 아, 이거 풀이라서. 가져야겠다. 스 그냥 기가 막힌 모습. 제이 스가 책임감이 좀... 아, 이게 왜 피가 안가니? 아, 세리다. 이제 여기 뜨면은 진짜 개 재밌음. 여기서 알차네요. 아... 어, 플래시 없으니까? 뭐야? 킹카운마 정글 4렙 차? 3렙 차구나 잠시 4렙 차였네 너무... 어킹카운마 시크릿 던졌다 스야암지루엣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대체 얼마를 빨아가려고 이렇게 지냐 라디오 헤드는 당분간 탑에서만 만나자 나 여기까지. 아. 아 방금 큰일 날 뻔. 원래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웃자 형. 나 제압이니까 뺄게 형. 안돼 안돼 안돼. 안전하게 하자 안전. 조금의 팀이라도 허용해서 안돼 저 사람. 걱정 나온다 이. 정글 4렙 차이. 어? 저 물결 표지 X. 킹카만 저직스 반짝이. 똥만 카직스 질량 일등 그 어렵다는? 하는 거지, 오빠? 에? 아안돼저 사람 이불진개빡 만다고요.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 over